네, 중국 원양자원 어, 진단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국 원양자원 이천십사 년도에는 적자가 났습니다. 실적은 좋지 않은데, 근데 공교롭게도 이천십사 년 하반기 때는 상당한 상승을 보여주었죠. 예, 이렇습니다. 그래서 뭐 저 이런 것들은 개별주로서 이제 수급이 들어와서 이렇게 이제 땡겨 주는 거고요. 항상 앞에서 이렇게 상한가의 큰 그림 이후에는 뒤에서는 큰 그림을 보여주지는 않습니다. 다만 오랫동안 횡보 조정했기 때문에 여기서 약간의 반등은 나올 수가 있습니다. 반등은 나올 수 있는데 그렇다고 해가지고 여기에 지금 승부를 걸거나 그래야 할 자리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지표가 그렇게 썩 좋지는 않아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어, 믿고 투자할 수 있는 자, 제, 그 종목은 아니고 그냥 단기적인 어떤 약간의 반등 정도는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비중 너무 많이 싣지 마시고요. 가볍게 여러분이 접근하시는 것이 좋겠죠. 단기적인 반등은 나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여기 본다면 한 삼천오백 원 정도 이탈한다면은 어, 그때는 좀 아래로 추가적으로 더 조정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거기에 한 대비를 하고 보시는 것이 좋겠죠. 네, 투자자 여러분, 계좌가 잘 불어나고 있습니까? 예, 개인이 상-, 대응하기에 상당히 좀 까다로운 장입니다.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종목 그리고 투자가 잘 안 되시는 분들, 네, 많이 계시죠? 어, 전문가라든지 주위에서 추천한다고 해가지고 여러분 자꾸 그냥 매수하면 안 됩니다. 대부분이 주위에서 추천하는 그런 종목으로 물립니다. 그래서 추천하는 사람의 종목이 잘 가는지 안 가는지 검증한 다음에 여러분이 매수를 하셔야 되겠죠. 자, 그리고 보유주가 고민인 분, 투자가 잘 안 되시는 분들은 팔팔티비로 오세요. 인터넷에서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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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팔팔티비 점 씨오 점 케이알 하면 이렇게 저희 팔팔티비 홈페이지가 뜨죠. 자, 여기에서, 어, 여러분이 보유 고민되는 종목들 그리고 투자에 대한 지침들, 어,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수요일과 일요일은, 어, 부자빠님의 그런 열린 강좌가 있습니다. 열린 강좌를 통해서, 어, 투자에 대한 방향 그리고 주옥 같은 계좌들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 어, 열린 강좌 많이 이용하시기 바랍니다.